여러분, 지금 이 비트코인의 흐름이 어제와는 다소 바뀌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시장은 완전 혼란스러웠죠. 트럼프의 그린란드 관세 이슈가 불거지면서 새벽간 팔십칠 케이 부근까지 빠지며 강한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하락의 트리거가 단기적으로는 철회되었다는 점인데요. 트럼프가 연설 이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유럽 국가들에 대한 이월 관세 부과 방침을 철회하면서 악재가 빠르게 해소되는 분위기를 만들어졌고요. 철회 직후 비트코인은 팔십칠 케이 부근에서 강하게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긴 꼬리를 만들며 강한 숏 커버링 반등이 나와준 상황입니다. 이렇게 시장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또한 이 타이밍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바로 내일 예정된 비트코인의 옵션 만기이죠. 지금 이 옵션 만기 데이터 기준으로 봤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큰 손실을 입는 이 최대 고통 구간이 지금 가격보다 위쪽에 있습니다. 즉 시장 메이커 입장에서는 옵션 만기를 두고 가격을 끌어올릴 유인책이 생긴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단기 악재 해소와 비트코인의 옵션 만기 구조까지 고려했을 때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의 반등 구간이 어디까지 나올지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조회수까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 보시고 에이 뭐 별거 없네 이렇게 싶으시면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금의 차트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주 이 비트코인은 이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주던 이 빗각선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와주면서 매수세가 나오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상승 흐름의 마지막 테스트 구간인 장기 추세 채널 상단 부근인 구십칠 점 팔 케이 부근까지 한 차례 돌파해주며 백 케이가 눈앞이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던 상황이죠. 그런데 시장에 찬물을 끼얹는 이슈가 바로 이어졌습니다. 바로 트럼프의 그린란드 매입 반발에 대한 관세 발언인데요. 트럼프가 그린란드 영토 매입을 추진하던 와중에 유럽 국가들이 군사적으로 반발하자 이월부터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방침을 내놓으면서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이 트럼프가 그린란드 영토 매입을 추진하는 움직임에 유럽 국가들이 반발하며 이 그린란드에 군사 배치를 하겠다라는 제스처를 취했고, 이에 트럼프가 유럽 국가들에 대해 관세를 십 퍼센트 추가 부여, 협상 실패 시에는 유월부터 이십오 퍼센트까지 인상하겠다는 강경 발언을 내놓은 겁니다. 이 시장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다시 한번 관세 카드를 꺼냈다는 건 곧 무역 긴장감과 투자 심리의 위축으로 이어지는 악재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나스닥도 비트코인도 이렇게 강한 매도세로 반응을 했는데요. 어제 트럼프의 특별 연설까지만 해도 이 그린란드 매입 의지를 굽히지 않으면서 강경한 입장을 유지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바로 네 시간 뒤 트럼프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월 관세 부과를 유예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으면서 한 발 물러나는 모습을 보였고요. 직후 비트코인 차트에서는 단숨에 하락전 캔들을 되감는 강한 반등이 나와줬죠. 짧은 시간에 이 케이를 말아올리는 양봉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일단 스터디방에서 잡아드렸던 숏포지션은 목표가를 터치하면서 이 물량이 전부 정리가 되셨을 텐데요.
아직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 다 못 파신 분들은 너무 욕심부리지 마시고요. 일단 롱 포지션 공유 다시 드렸습니다. 이 스터디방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단기 롱 포지션 공유 드린 근거는 바로 내일 비트코인의 옵션 만기 일이라는 건데요. 자, 그럼 옵션 만기가 뭐예요? 이렇게 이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자, 이 옵션 거래라는 건 어떤 가격에 사고 팔 수 있는 권리를 뜻합니다. 쉽게 말해서 나는 비트코인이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 구십이 케이 부근을 넘어설 거라고 본다. 이런 식으로 미래의 가격에 돈을 거는 투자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옵션은 만기일이 되면 그 권리의 효력이 끝나면서 누군가는 돈을 벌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지가 결정되는 날인데요. 그래서 이 만기일 전후로는 기관이나 큰손들이 자기에게 유리하게 가격을 움직이려는 시도가 자주 나옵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최대 고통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시장 참여자들 중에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은 손실을 보는 가격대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옵션 만기 데이터를 보시면 지금 최대 고통 가격이 구십이 케이 부근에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옵션 만기일 전후로는 이 가격대로 자석처럼 당겨지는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단기 악재가 일단락된 상황에서는 이 구십이 케이 부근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관점으로 매매 전략을 준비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단기 반등 시나리오에 맞춰서 아직 진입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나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전략으로 대응할 수 있을지를 보겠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은 트럼프 이슈 단기 보류와 이 옵션 만기 수급이라는 두 가지 모멘텀을 바탕으로 단기적인 반등 관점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캔들이 이 장기 추세 채널 중단선 위에서 올라타 있는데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구십이 케이 근처까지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러한 최대 고통 라인인 구십이 케이 부근을 목표가로 가져가면서 이 가격대 이후로는 시장의 추가 반등 흐름 확인 후 유동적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아직 관세 이슈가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기 때문에 손절 기준은 분명히 둬야 되는데요. 만약 이러한 장기 추세 채널 중단선을 이탈하고 팔십구 케이 라인을 이탈하게 되면 장대 음봉이 다시 한번 나오게 되면서 먹을 자리가 아니라고 판단하고 팔십팔 케이 이하에서는 손절 처리하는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의미 있는 반등이 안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 하락 시에는 이 팔십칠 케이 부근까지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구간까지 도달한다면 제가 스터디방에서 실시간으로 관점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러한 스터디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 구독이랑 알림 설정 해두시고 영상으로라도 꼭 체크하셔서 매매하시는데 참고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달하는 시간이 몇 시간 혹은 그 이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당연하게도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차트에 맞춰서 제 관점이나 진입 시점을 수정하는 일들이 생기게 될 테고요. 그래서 제가 스터디방에서 꼭 대응을 실시간으로 받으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는데 이 스터디방은 제가 채널 한번 키워보고자 직접 매매하면서 입장하시는 것부터 이 안에서의 모든 지표나 관점 공유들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들어오셔서 뭐 구경만 하고 계셔도 상관이 없어요. 월에 얼마를 받는다거나 뭐 가입 요구를 한다거나 그런 불법적인 리딩방 같은 것도 전혀 아니니까요. 그냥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공유해드리는 관점 보시다가 제 관점이랑 여러분들의 관점이 일치하셨을 때 여러분들 손으로 자유롭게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요즘 뭐 사기다 뭐 불법이다 이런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드리는 이야기니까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이나 이러한 관점 공유 보시고 수익이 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간단한 댓글, 뭐 화이팅, 상승 아무 댓글이나 관련이 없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제가 채널이 알고리즘을 타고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조회수는 많이 늘어났는데 이 구독에 있어서 좀 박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매일 차트 보면서 이렇게 찍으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는데 힘 한번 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제 스터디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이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거기서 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입장 링크 받으실 연락처와 함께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제가 원래는 이 영상 하단에 입장 링크를 띄워놓고 운영을 했었는데 이 광고하시는 분들이나 구걸하시는 분들이 자꾸 들어오셔서 방 관리가 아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함께 공부하시면서 수익 내실 구독자분들만 모시기 위해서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해당 번호로 직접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는 형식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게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메일이나 텔레그램 아이디 남겨주시면 며칠 뒤에 추합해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 문자로 받으시는 것보다는 좀 늦을 수 있다는 부분을 참고를 좀 해주세요. 당연히 입장하시는 거는 모두 무료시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관점 공유를 드렸을 때 처음에는 꼭 소액으로 먼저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단타로 이렇게 드릴 때도 있고 스윙 포지션으로 드릴 때도 있는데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처음 오시면 몇 번은 매매하시는데 익숙해질 시간이 필요하실 거니까 만약 처음에 오신다면 소액으로 먼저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물론 지금 이러한 하락이 나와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중장기적인 그림에서는 상승 쪽으로 계속 관점을 보고 있고 우리는 씨디를 지키면서 어디서 저점을 잘 잡냐 싸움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지만 이런 하락이 나와준 뒤에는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하는 기간 조정의 구간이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구간 안에서 기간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곧 추세가 결정되는 방향성이 나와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런 하락 구간에서 다들 한 번쯤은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야, 여기서 한 번 더 박살나면 이제 시즌 종료 아니냐, 코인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는 시즌 종료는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그냥 근거 없는 감이나 비트코인을 많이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이 정치적이고 수급적인 구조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그 근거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이 정치적인 얘기부터 좀 하고 갈 건데요. 저 지금 트럼프가 지금 이 타이밍에 암호화폐라는 좋은 카드를 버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올해 삼월에 트럼프가 미국의 전략적 비트코인을 만드는 행정명령에 직접 서명을 했죠.
백악관 공식 문서에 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국가 비축 자산으로 관리를 하겠다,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심지어 이걸 법으로 굳히려는 상원 법안까지 나와 있고 트럼프 본인이 미국을 crypto의 수도로 만들겠다, 이렇게 못을 박았죠. 미국 정부가 이미 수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을 완전히 박살나는 수준으로 방치를 한다? 그건 본인들이 만든 정책과 자산 가치에 자기 손으로 불지르는 꼴이 되는 겁니다. 또한 지금은 이 수급적인 얘기를 안 하고 갈 수가 없는데요. 바로 기업의 treasury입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의 매수 현황을 볼 수 있는 그래프인데요. 이 이만 삼천 개의 비트코인 보이시죠? 바로 엊그저께 이십 일날 시장이 공포를 떨면서 하락하던 그 순간에 마이클 세일러는 하나로 무려 삼조 원어치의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럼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보통 가격이 하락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은 패닉 셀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스마트 머니들은 이러한 구간을 기회로 삼는다는 거죠. 이번 매수는 무려 칠 개월 만에 최대 규모의 매수인데요. 전세계 비트코인 보유량이 일 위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왜 하필 사람들이 다 던지는 이 시점에서 삼조 원이나 매수를 했을까요? 당연히 지금이 싸다, 이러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트렌드 변화가 아니라 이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자, 이렇게 개미 투자자들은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패닉 셀로 대응을 하고 스마트 머니들은 대규모로 매수를 진행하면서 저가 매수 기회를 찾는다는 겁니다. 이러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한 번에 삼조 원의 금액을 투입한 건 지금이 싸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인 거죠. 자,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시드를 지키면서 저점에서 모아가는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러한 정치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 이러한 방어막 안에서 우리는 저점에서 매수할 기회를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하락이 나오겠다, 어디가 바닥이겠다, 이런 기본적인 기준점은 있어야 되겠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근데 지금까지 좀 들으시면서 이걸 내가 다 어떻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당연히 그 부분은 저도 정말 많이 공감을 하고, 저도 처음엔 그랬고 시장이 빠르게 움직이는 순간에 매번 판단을 내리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전에서 함께 사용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에이아이 기반의 자동매매 보조지표입니다. 자, 이렇게 지표를 켜고 보시면 누구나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아주 쉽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이러한 구간에서 보시면 이 복잡한 설정 없이도 현재 거래량과 그리고 이전에 반응이 있었던 주요 가격대, 그 구간대에 쌓인 거래량 기반의 지지저항 포인트까지 반영해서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시각화해주는 지표입니다. 이렇게 녹색 신호가 떴을 때는 롱 포지션, 즉 상승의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빨간 화살표가 떴을 때는 숏 포지션, 즉 하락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신호인 거죠. 어때요? 일단 보기는 정말 쉽죠. 특히 이 네 시간봉 이상의 중장기 구간에서는 정확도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예를 들어 이 자리에서 로켓 신호가 뜨고 나서 이렇게 고점까지 비트코인 기준으로 팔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고, 이러한 구간에서는 이 바닥까지 비트코인 기준으로 삼 퍼센트의 하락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지표를 좀 활용하면서 불필요한 감정 개입 없이 정해진 신호에서만 전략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어서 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었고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설정 방법과 사용법을 설명한 전용 가이드 문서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만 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동이라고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좀 마무리를 지으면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 팔십구 케이를 이탈하는지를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이 중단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최대 고통 자리인 구십이 케이 부근까지는 단기 반등을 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러한 자리를 중점적으로 좀 보시면서 제가 사용하는 이런 채널선이나 각종 지표들을 활용하면 이러한 공포적인 상황 속에서도 구조적인 타점들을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이러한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접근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가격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주요 진입 자리가 나왔을 때는 스터디방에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어려운 장에는 같이 머리를 맞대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밤 변동성에 있어서 혼자 대응하시다가 손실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안전벨트 꼭 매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삼 초의 시간 투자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만 해주시면 제가 직접 작도한 프리미엄 추세선과 실시간 관점 공유들까지 지금 즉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트레이더 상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